12월 9일 날 김현태 특임단장은 전쟁기념관 앞에서 인터뷰를 합니다. 그 당시에 우리 김현태 단장은 707 부대원들은 모두 피해자다. 전 장관한테 당한 가장 안타까운 피해자라면서 울먹이는 상황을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진해서 나와서 부대원들의 선처를 하면서 호소했던 우리 그 김현태 단장의 저는 말을 믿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이 악어의 눈물이었고 그 뒤에서 이 장소에서 이 말하고 저 장소에서 저 말하는 말의 그 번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707 단체 텔레그램 그 대화 내용이 공개됐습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11시 46분경에 김현태 단장이 본회의장 막는 것이 우선, 진입 시도 의원 있는 듯 문 차단 우선 이후 진입 차단 막고 라고 그렇게 지시를 부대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지금 적시가 지금 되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국회의원 집회를 막고 가로막고 계엄을 방해를 했던 명백한 저는 이게 물질적인 증거가 공개됐다고 봅니다. 김현태 단장은 그 헌재에서 본의원이 지하 통로에서 본의원을 마주치고도 그냥 통과시켰다는 것은 체포 구금 지시가 없었다는 근거로 지금 삼고 그것을 일관되게 그 헌재에서 주장을 했더라고요. 근데 김현태 단장이 그냥 눈물을 믿고 그냥 넘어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럴 수가 없다. 이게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이 국회 지하 통로에서 CCTV가 공개된 걸로 이것이 사그라졌습니다. 제가 그 인원을 본 것이 0시 59분 어간이었고요. 이 김현태가 단전을 시도했던 것이 1시 5분경입니다. 제가 그 직전에 김현태 단장을 마주쳤는데 이미 그때는 의원들이 정족수가 채워져서 이미 다 모여 있었고, 무엇보다도 우리 대행님께서 이 단체 텔레방이 이제 공개됐지 않습니까? 그래서 부하들이 단장의 모습을 보고 부끄럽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, 또 명예를 목숨같이 여기는 707 부대원들의 명예가 김 단장의 악의 눈물과 거짓으로 인해서 우리가 실추됐다. 대한민국 최고의 참수부대 707 부대원들의 지금 사기가 어떻게 됐겠습니까? 모든 국민 앞에서, 국회에서, 헌재에서 대국민 기만 행위를 한 이런 자를 아무런 문제 없이, 문제의식 없이 그대로 둔 것은 상당히 심각하다. 저는 적극적인 대처 방안이 요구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이 젊은 친구가, 이 대령이 젊은 친구가 국회 앞에서 한 이야기 다르고 국방부 앞에서 한 이야기 다르고 헌재 앞에서 한 이야기 다르고, 보니까 이게 지금 한 5번, 4번 이렇게 지금 이 번복이 지금 돼가고 있어요. 이 군의 명예를 위해서도 이런 친구를 반드시 문책을 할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.